큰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엽전과 나무진을 칠하네.
매주 토요일마다 우리 서울마켓 앞에 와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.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인지.
어떤 마음이었을까?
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요. 구름 한 점 없이 파란 하늘.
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
네. 차들이 오고 가면서 저희 교회 팻말을 보면서 여기도 한인교회가 있구나 그런 생각을 들 수 있게 합니다.
동그란 눈으로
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 칭찬받을 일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복음 전도의 사명임을 우리가 전도를 하면서 다시 깨닫고 그 전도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 부어주시는 놀라우신 기쁨과 감사를 체험하면서 우리 두 집사님들 기뻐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.
큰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엽전과 나무진을 칠하네.
아, 그래요? 요코쇼 빌리지 해밀.
어떤 마음이었을까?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
오늘 어떠신가요? 기분이 어떠세요? 우리 전도 나오셨는데. 네.
뭐, 뭐 여기가 행, 제일 행복하다.
흘러.
<laughs> 똑같이 뭐.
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엽전과 나무진을 칠하네.
하나님 계신 자체가 행복한 거죠. 이 자리에 제일 이 자리에서 제일 행복한 거 아니에요? 그죠?
어떤 마음이었을까? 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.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.